그 시절 랜덤게임 대뜸 뭔 소리인가 싶지만 캐시에 대한 이야기야. 지금은 단검과 쌍검을 사용하며 암살을 하는 실험체인데 그 시절은 뭘 들고 싸웠을까? 보면 당연히 베기 찌르기 같지만 틀렸어. 정답은 모른다야. 그 시절 캐시는 모든 무기 중 하나가 랜덤 주무기로 설정돼서 일단 게임을 시작해야 알 수 있었어. 그래서 캐시를 하기 위해서는 모든 무기의 루트를 종류별로 한 개 이상씩 알고 있어야 했지. 이런 점으로 인해 뉴비 추천 금지 실험체 사 위였지만 이것만 빼면 캐시의 성능은 사기였는데 우선 모든 실험체 중 기본 만렙 체력 일 등, 패시브 의술, 휴식 시 추가 회복과 부상치료 시간 십 초 감소. 참고로 부상은 그 시절 시스템으로 일정 확률로 걸리는 디버프였으며 엔딩 전엔 십이 초 만에 해결할 수 있지만 그 이전까지 시간도 더 걸리고 맞으면 캔슬되는 덕분에 상당히 좋은 패시브였었어. 그리고 공포의 컴뱃 스킬, 동맥절개술, 맞은 상대방은 이동시 데미지를 입는 스킬인데 언제 한번 상향받고 공격을 받으면 유지시간이 초기화돼서 마지막 지역에서 싸울 경우 계속 추가 딜을 받고 그게 아니더라도 도망가서 쉬다가 다른 사람이 치면 초기화되는 바람에 상당히 짜증났었지. 뭐 컨셉상으로 검법이나 둔기일 때 어떻게 동맥을 자르냐 하는 농담도 있었지만 지금은 무기도 정할 수 있고 여전히 사기 실험체라고 하니 해피엔딩 아닐까?